부산 기장군의 한 빌라에요, A씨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A씨는요, 월세를 제때 납부를 안 했습니다. 자, 집주인 B씨가 있었는데요. B씨는 이제 계속 월세를 안 내니까 A씨한테 나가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A씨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무시하고 계속 살았죠. 그래서 주인 B씨는 이제 부산 법원에 가서 명도 소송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강제 퇴거 절차를 진행 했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명도 소송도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닙니다. 몇 달 걸립니다. 그 사이 뭐 충분한 시간이 있지요. 뭐 나가거나 뭐 월세를 납부하거나, 물론 다 사정은 있겠지만. 자, 이제 그날이 됐습니다. 강제 퇴거 진행 날이에요. 강제 퇴거가 됐기 때문에 A씨는 집으로 들어오면 안 되죠. 근데 A씨가 집으로 들어오려고 했고 집주인 B씨는 이를 제지합니다. 그러나 이 제지가 먹히지 않고 A씨는 계속 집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니까 집주인 B씨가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주거 침입죄로요. 그리고 사건은 이때 발생합니다. 자, 화가 났습니다. A씨가요. 그래서 집주인 B씨 부부와 B씨 아들 부부 이렇게 4명을요, 자신의 차로 밀어버립니다. 이 사고로 전치 6주의 상해를 입습니다. 사정이 있어서 월세를 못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제 퇴거를 당했다고 해서 차로 사람을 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A씨는 벌을 받습니다. 10년형을 받아요. 그리고 항소를 합니다. A씨는 B씨 부부를 살해할 의도가 없다고 주장하면서 항소심을 제기했지만 재판부는 이를 기각합니다. 그래서 그냥 10년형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는요. 자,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도 짧아요.
판사님의 배려다. 어차피 갈 곳도 없는데 교도소에서 먹여주고 재워주려는 판사님의 깊은 배려다. 교도소에서 잘 지내셔.
이제 월세 걱정 없이 감방에서 살면 되겠네.